잉킹? 잉킹? 응? Halo teman-teman, nama aku Sum.
Halo teman-teman. Namaku Goun.
<laughs> Hari ini aku <laughs> Hari ini aku coba masak nasi goreng.
No.
<laughs> Kamu sudah tahu nasi goreng kan?
Ya, pokok makan.
<laughs> 표정 봐, 언니 완전 완전 만족하고 있는데? Mungkin beberapa dari kalian masih belum tahu, tapi sebenarnya nasi goreng sangat terkenal di Korea loh. Jadi kali ini aku coba masak nasi goreng dengan produk Korea yang dijual di supermarket Korea. Dan Goun dan aku dua-duanya pernah makan nasi goreng asli Indonesia. Jadi um, di video ini kami mau coba makan sambil membandingkannya dengan nasi goreng yang dijual di Indonesia ya. 인도네시아에서 우리 나시고랭 진짜 많이 먹었었잖아.
어, 거의 주식으로.
한국에서는 나시고랭 팔기는 팔잖아, 많이 여기저기서. 근데 좀 맛이 어, 음, 안 비슷할 것 같아서 안 먹어봤거든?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어. 그리고 가격도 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아, 이것도 솔직히 좀 나는 그렇게 신뢰가 안 가.
왜?
그냥 인도네시아에서 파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서. Kalau gitu kita langsung makan ya.
아새우칩.
이거는 이제 kerupuk 대신 kue yang mirip dengan kerupuk, jadi aku beli.
나 눅눅하다.
아, 눅눅한 그 맛으로 먹는 거야 원래 kerupuk이.
응.
그러면 맛을 봅시다 먼저.
Yes.
이렇게 이렇게.
닭고기네.
음.
맛없잖아.
아! <laughs>
깡. 아이가.
맞아 맞아 맞아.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응.
아, 이거 참기름 맛이 많이 나. 맞지?
좀 응.
참기름 맛이 나요.
한국, 한국 맛이랑 인도네시아 맛이랑 섞였네.
음, 음.
근데 맛있다.
맛있다. 맛은 있는데 그 인도네시아 고유 나시고랭 맛이 없어서. 아,
거기서 쓰는 재료, 뭐 소스도 거기서 쓰는 거랑 똑같이 해야지.
응, 응, 응.
응.
그니까, 그니까. 그렇게 해야겠다.
그 맛을 따라잡을 수도 없어.
그, 그 맛을 따라잡을 수 없다.
근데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는 진짜 그냥 아무 때나 들어가서 나시고랭 시켜도 다 맛있었어.
응, 응. 그러니까 맛없는 나시고랭은 없었어.
응.
음.
콧물 좀 닦아.
음. 매워가지고 콧물 나온다.
니네 그거 안 했냐? 아짜르.
아, 먹고 싶어?
응. 그거 항상 세트로 나와야 되잖아.
음.
이 집 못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따라 먹고 싶으면 아따라 해줄게.
조용히 해.
음. 아, 매워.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매운 나시고랭도 있었나?
응.
기억이 안 나.
응. 인도네시아에서는 작은 고추 그거 잘 넣으니까 엄청 맵다.
음.
그래서 먹어야지.
난 왜 매웠던, 그러니까 우리가 먹었던 건 그냥 일반 나시고랭이고. 그건 처음에 왜 같이 주게 됐을까? 음식이랑 같이.
그러니까 꾸루뽕은 처음에 왜 같이 주게 됐을까?
그 유래를 알려주세요. 우리나라로 치면 밥 먹을 때 꼭 있어야 돼.
김치? 아, 김치 말고 삼발을 김치라고 쳤을 때 꾸루뽕은?
그거는 좀 이거 닭가슴살이가?
응. 맛있다? 아, 미안.
닭가슴살!
미안, 미안, 미안.
이것도 맛있다 근데.
뭐? 맛있어?
응, 워낙 소스가 맛있, 그러니까 가루가 진짜 치트키야 치트키.
아, 가라가 워낙 맛있다 보니. 음,
맛있었다.
음. <laughs>
아, 니 때문에 인도네시아 생각나잖아.
너 때문이야?
그래, 가고 싶다. 그냥 집 앞에 식당에.
음.
근데 비 올 때 식당에서 딱 나시고랭 먹으면서 그냥 생과일 주스 하나 먹으면서 바깥에 보면 기분 좋다.
음. 아보카도 주스. 나는 아, 참기름 맛이 왜 나는지 조금 그게 너무 아쉽다. 그냥 이제 한국에서 나오는 제품이니까 한국인들 입맛에 잘 맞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진짜 그 나시고랭 맛을 참기름이 좀 덮는 느낌?
음, 내가 고추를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서 좀 매운 거.
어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 근데 그게 내 스타일이긴 해서 나한테 잘 맞았던 것 같아.
응. 응. 조금 아쉬움은 남지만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고, 음, 다음번에는 무슨 먹방을 해볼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ampai jumpa lagi.
Dadah, sampai jumpa lagi.